1페이지 삼각함수 활용 1페이지 2번 문제 한번 해볼게요. 봅시다. 그림과 같이 선분 BC를 지름으로 하고요. ABC와 AD가 모두 내접하고 AD와 BC가 어디 썼냐? F에서 만나고 BC와 DE는 4, BF와 CE는 같고 얘랑 BF와 CE가 같고요. 그때 CAE니까 여기죠. 여기를 세타라고 해보면 sin 세타가 4분의 1이다. <clears throat> 뭐 이때 AF 얘를 K라고 했을 때 K제곱을 구해봐라 가 문제네요. 복잡해 보이죠? 정답률이 13%. 얘도 이제 어려운 문제 축에 속합니다. 21번 문항이고 13%니까 어려운 편이죠. 어려운 편인데 어떻게 푸나 한번 봐봅시다. 보면 <clears throat> 또 얘기하는데 우리는 외접원에 관련된 식을 배운 게 뭐밖에 없다? 사인 법칙밖에 없습니다. 사인 법칙. 그래서 얘도 그냥 사인 법칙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시작하시면 돼요. 그렇게. 그 다음에 뭐 삼각형의 도형, 이제 도형과 무슨 이렇게 뭐 삼각형, 변, 각, 길이 이런 게 있으니까 뭐 그냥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하시면서 접근하시면 되는데, 뭐 문제 풀이를 보면 사실 심플한데요. 그거를 생각해내는 게 좀 어렵긴 합니다. 이거를 이제 실제 문제를 풀면서 이 아이디어가 떠올라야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우선 한번 해볼게요. 보면 <clears throat> 이 BC 전체 길이 오고 지름 길이가 4죠. 4. 4. 4니까 우리가 뭘 아냐면요. 사인 법칙에서 2R을 알아요. 2R. 2R이 얼마예요? 지름이니까 얘가 4가 되는 거죠. 외접원의 반지름. 그 상태에서 뭘 주어졌냐면요. 사인이 주어져 있으니까 사인 법칙 쓰시면 돼요. 사인 세타분의 뭐 여기를 A라고 해볼까요? 여기 A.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사인 세타분의 A가 2R 이렇게 되면 되잖아요. 2R이 얼마? 4고요. 사인 세타가 얼마랬죠? 4분의 1이에요. 그럼 무슨 말이냐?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니까 A는 얼마? 1. 얘가 간단하게 1로 나옵니다. 1로. 그렇다는 얘기 여기도 얼마? 1로 나와요. 그럼 뭐가 또 나오냐면 요 길이가 나와요. 요 길이가. 요 길이. 요 길이가 전체 4니까 얘는 얼마? 3이다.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오냐면 또 뭐가 나오냐면 요 삼각형, 요 내접 삼각형이니까요. 얘는 90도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얘도 내접 삼각형이니까 얘도 90도거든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이제 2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다시 세타 이렇게 갑니다. 이해되나요? 여기가 90도, 여기가 90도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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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요 각이랑 A, 요 각이랑 같아져요. 왜? 여기 90도, 여기 90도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얘는 2파이 마이너스 A, 그러면 여기 두 개 합쳐서도 2분의 파이 마이너스 A, 얘도 두 개 합쳐서 2분의 파이 돼야 되니까 얘가 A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요 삼각형이 하나 또 만들어집니다. 요 삼각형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 문제 그냥 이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 문제를 풀이해보면 얘는 그럼 얘를 한번 뭐 세타 말고 뭐 알파라고 한번 해볼게요. 알파. 그러면 또 어디가 하나 만들어지냐면 여기도 하나 만들어집니다. 여기도 하나. 왜 이렇게 가는지는 이따가 다시 얘기해 볼게요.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돼요. 이 삼각형에서 여기 90도, 요거 두 개 합쳐서 90도니까 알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뭐 할 거냐면요. 코사인, 사인, 탄젠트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하면 이제 각도 변형되는 거 그거 좀 써볼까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만든 다음에 뭘 만들 거냐면 요 길이를 만들 거예요. 요 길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요 삼각형 만들고 있어요. 요 삼각형. 우린 지금 K를 구해야 되잖아요. K. 근데 봤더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세타에 대한 정보밖에 없어요. 세타에 대한 정보밖에 없는데 요거 가지고 뭘 만들 거냐면 요 삼각형 가지고 코사인 법칙 써서 K에 대한 뭔가 식을 만들어내 보려고 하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지금 외접 삼각형, 외접원이고 내접 삼각형이고 거기서 알고 있는 거 사인 법칙, 그 다음에 각도와 길이에 관련된 거 코사인 법칙 밖에 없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든 이렇게 저렇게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 요 노란 삼각형을 봤을 때 필요한 게 뭐가 있냐면 여기 K인 거 나왔고 여기 3인 거 나왔으니까 요 길이만 알아내면 되잖아요. 요 길이만. 요 길이를 뭐 가지고 알아낼까 하냐면 요 알파 가지고 만들어낼까 합니다. 그럼 보면 어떻게 또 식이 나오냐면 사인 알파분의 얘를 뭐 B라고 할까요? 이 길이를 B. 사인 알파분의 B는 또 마찬가지로 2R, 2R이 얼마죠? 4가 돼요. 그럼 B는 뭐가 되냐면 4 사인 알파 뭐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근데 우리가 사인 알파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또 뭐 할 거냐면 요 빨간 삼각형에서도 뭔가 만들어 볼까요? 빨간 삼각형에서 만들어 보면 또 뭐가 나오냐면 사인 알파분의 이번에는 마주보는 게 K죠. 마주보는 K, 요거 K. 요 K가 얼마? 2R. 마찬가지로 4예요. 4. 그럼 사인 알파는 뭐냐면 이렇게 자리 바꾸면요. 사인 알파는 뭐냐면 4분의 k가 나와요. 4분의 k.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 b는 k 이렇게 나와요. 요 b는요 k예요. K. 그럼 다시 요 노란 삼각형만 그려보면 요런 삼각형이에요. 여기가 k, 여기가 k, 여기가 3, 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까 충분히 해볼 만해지죠. 충분히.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사인 세타에 대한 정보가 있잖아요. 정확하게는 네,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사인 세타잖아요. 그렇죠? 얘가 얼마라고 했죠 아까? 4분의 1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에 대한 정보가 있고 있으니까 뭔가 k에 대한 식이 나오겠죠. 우리 지금 구하는 거 k니까요. 충분히 이제 해볼 수 있죠. 이제 계산만 빨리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식을 어떻게 잡을까요? 코사인으로 잡을게요. 코사인은 4분의 1이고요. 4분의 1은 2 양쪽 k, k에 k제곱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9죠. 그러면 요 2 지워지고 k제곱 넘어가면 k제곱 2 반대로 넘어가면 2k에 4k제곱 마이너스 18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거 넘어가면 3k제곱은 넘어가면 18, k제곱은 6. 답은 얼마? 6 이렇게 나오겠죠. 됐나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어떻게 했냐면요. 우리가 세타에 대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삼각형을 가지고 이 왼쪽 삼각형을 가지고 저기 사인 법칙 썼습니다. 그래서 1을 구했어요. 그 다음에 얘가 그래서 1이라는 걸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1이니까 아, 여긴 3이겠구나. 그래서 이 삼각형을 봤어요. 3k. 그 다음 이 각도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 다음에 아, 그러면 이쪽 길이를 알아야 되네? 알아내는 방법. 요거 큰 걸로 또 사인 법칙 해보자. 했더니 사인 알파, 얘를 알파로 잡았더니 사인 알파분의 k, 사인 알파분의 아, K, 이 K가 아직 모르죠. B로 잡았죠. 사인 알파분의 B가 2R이니까 B는 4 사인 알파. 그 다음에 아, 근데 그 사인 알파를 또 뭔가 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작은 삼각형으로 봤더니 아, 사인 알파분의 K, 사인 알파분의 K가 또 2R, 4니까 사인 알파는 4분의 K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거 틀렸다. 4라고 잡으면 안 되죠. 왜죠? 왜 아니니까? 4가 아니고 얘는 사인 세타분의 1 이렇게 잡는 거죠. 요 삼각형이니까 요거 마주보는 걸로 사인 세타분의 1. 근데 사인 세타분의 1이 4니까 아, 얘 가지고 했더니 또 마찬가지로 사인 알파는 4분의 k가 나와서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아, 그래서 b는 k라고 잡아도 되는구나. 아, 그럼 이 삼각형에 대한 정보가 다 만들어져서 요거 가지고 코사인 법칙 써주면 되겠다 라는 내용으로 가는 겁니다.
우선은 문제는 이해가 됐죠. 내용은 이제 외우셔야 돼요. 우리가 내신 시험을 봐야 되니까 이번 내신 시험까지는 외우고 시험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해준 대로 요 가운데 삼각형을 찾는 게 핵심이네. 그걸 찾으려면 어떻게 가야 될까? 여기 가야 되고 여기 가야 되고 요거 만들어야 되고 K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야 되고 요거 삼각형을 K에 대한 식으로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구나 라는 걸로 외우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실제 시험에서 봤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보면 실제 시험에서는 이게 당연히 안 찾아지죠. 잘. 어디서, 그러니까 하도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으니까 잘 찾을 수가 없다고요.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계속 선생님이 얘기하지만 어찌됐든 문제는 너희들이 풀게끔 주거든요. 풀으라고 낸 문제예요. 풀라고. 그러면 처음에는 그냥 닥치는 대로 이것저것 보이는 정보를 다 써보는 겁니다. 우선은 우리가 사인 법칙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정보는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외접원이라는 걸 바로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줬기 때문에 사인 법칙 쓰는 건 바로 보여야 돼요. 코사인 법칙 쓰는 건 나중에 생각하더라도. 사인 법칙 써서 이런 정보들은 최대한 뽑아놓고요. 처음에 이거를 무작정 풀려고 하면 안 되고 풀다가 안 풀리면 제발 넘어가세요. 넘어가시고 나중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천천히 살펴보세요. 시간 남을 때. 그러니까 뒤에 문제까지 다 풀었는데 이제 시간이 남는다. 시간이 남아야 됩니다. 알겠죠? 쉬운 문제만 빨리빨리 풀고 나면 어려운 문제만 남겨놨을 때 시간이 남는 게 정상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 그때 가서 이제 하나씩 찾아보는 거죠. 아, 얘랑 뭔가 엮을 만한 게 또 뭐가 있지? 지금 여기를 내가 구하려면 방법은 뭐가 있을까? 근데 또 K제곱이네. K제곱이니까 왜 제곱으로 돼 있을까? 아, 그러면 코사인 법칙에서 제곱을 쓰니까 그런 걸로 접근해야 되는 거 아닌가? 코사인 법칙으로 하면 이쪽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쪽 모양을 만들려면 어느 쪽으로 어떻게 접근해 나가야 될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셔야 된다고요. 13%니까 어려운 문제기도 하고 뭐 맞추면 맞출 수도 있겠지만 사실 틀려도 괜찮은 문제기는 해요. 저 아이디어가 생각나면 그날 컨디션 좋아서 생각나면 푸는 거고 안 나면 못 푸는 문제 뭐 그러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 연결고리를 너희들이 찾을 수 있냐 이런 문제여서요. 요것만 찾아내면 사실 계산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나 요걸 생각해내는 게 조금 어려운 문제긴 했다라는. 근데 어찌됐든 이번에는 내신 대비 문제로 선생님이 줬으니까 꼭 암기하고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외워두고 시험 보는 겁니다. 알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문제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지우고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